자, 앞쪽에서는 저희가 tu라는 걸 배웠었어요. Tu는 너라는 단수였죠. 단수였다면 너희들이라는 복수를 얘기하고 싶어요. 영어에서는 you, you가 똑같아요. 그죠? 의미적으로 봤을 때 all of you처럼 너희들 모두라는 의미를 담고 있을 때 you라는 것이 복수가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상황적으로 저희 이해하면 아, 복수구나 알 수 있는데 라틴어는 아예 vos란 단어가 있습니다. 어, vos가 아닙니다. 우오스예요. 참고로 라틴어는 V 발음을 다 U 발음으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베리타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베리타스 아니에요. Veritas. 아베 마리아 할 때 아베가 아니라 아웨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걸 약간 영어식으로 아주 편하게 발음하려고 저 V를 갖다가 제가 그냥 V로 발음하는데 V는 U 발음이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일단은 vos는 당연히 복수이기 때문에 단수형이 없어요. 단수형이 없고요. 복수는 뭐였습니까? Vos. 자, vestri 어떻게 합니다? 근데 한 형태가 또 하나 또 있어요. Vestrum 이렇게 쓰는 문헌도 있고 이렇게 쓰는 문헌도 있어요. 상관없습니다. Vobis 라는 똑같습니다. 주어하고 직접 목적어는 vos, vobis. 자, 약간 아까 앞쪽에서 배웠던 것보다 좀 복잡하긴 하죠? 그렇지만 vos만 일단 알아두시면 되고요. Vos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나머지도 참고로 눈으로 봐, 봐두시면 됩니다. 너희, 너희들의, 그 다음에 너희들에게, 너희들을, 너희들로부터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Vos, vestri, vestrum, vobis, vos, vobis라는 거. V는 U 발음이라는 거에 주의해 주십시오.